안녕하세요. 평창 부자부동산입니다. 저희 평창 부자부동산은 KTX 평창역 바로 앞에 위치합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언제나 좋은 물건으로 만족을 드리는 평창 부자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매매가는 1억 9천만 원으로 대지 150평, 건평은 27평으로 딱 살기 좋은 크기입니다. 신축 건물로 남향을 바라보고 있으며 도보 10분 거리에 평창강이 흐르고 차로 10분이면 금당계곡을 만날 수 있습니다. 평창역과 평창IC는 차로 20-30분 정도 거리로서 공기 좋고 물 맑고 살기 편한 신축 전원주택이라고 생각됩니다. 한적하면서도 주변에 집들이 적당히 있어 외롭지 않으면서 안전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주택의 경계 모습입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을 갖고 있고 아담하게 꾸며진 정원에는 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가족이 먹을 야채 정도는 충분히 수확할 텃밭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의 내부에는 방과 화장실이 2개, 그리고 널찍한 다용도실도 갖추고 있습니다. 소담하게 지어진 주택의 전면부 모습입니다. 마당 입구의 주차장과 주택 우측면의 정원 모습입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 참 정갈하고 예쁘네요. 집의 벽돌색이 파란 잔디와 정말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곧게 뻗은 데크가 시원하고 활용하기에도 좋겠습니다. 텃밭 가꾸기는 전원주택에서 빠질 수 없는 재미이겠지요. 파쇄석을 깔고 잘 정비한 주택의 뒷모습입니다. 넉넉한 주차장에도 파쇄석이 잘 깔려 있네요. 비가 와도 걱정 없습니다. 현관이 깔끔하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높은 층고는 개방감을 주어 더욱 넓고 쾌적합니다. 시원한 개방감이 돋보이는 거실입니다.
거실의 높은 층고가 역시 인상적이네요. 본 주택에는 총 2개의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안에 포함된 화장실 모습입니다. 거실과 이어진 넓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깔끔한 모습의 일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에는 총 2개의 화장실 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 겸 욕실의 모습입니다. 냉장고 등 설치할 공간이 아주 넉넉하고요. 다용도실 공간은 이보다 더 넓을 수 없겠죠. 층고가 있다 보니 거실이 더욱 넓어 보입니다. 본주택의 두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전원주택 잘 보셨나요? 주택에서 도보 10분이면 만날 수 있는 평창강의 모습입니다. 산 좋고 물 맑고 공기 좋은 자연을 가까이 두면서도 인가와 함께 안전하고요. 평창역과 평창 IC도 멀지 않아 생활도 편리한 참 괜찮은 신축 전원주택이라고 생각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평창부자부동산은 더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